네, 제삼십구 조 전용철도 운영의 개선 명령입니다. 어, 전용철도는 일단 공중이 이용하는 시, 철도가 아니기 때문에 개선 명령이 없을 수도, 국토부 장관이 개선 명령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저 삼십구 조에 어, 전용철도에 대해서도 국토부 장관의 개선 명령 조항이 있습니다. 국토부 장관은 전용철도 운영의 건전한 발전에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다음 각호로 명령할 수 있다. 사업장의 이전 또는 시설 또는 운영의 개선 명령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어, 철도, 그러니까 전용 철도 사업자뿐만 아니라 전용철도에 대해서도 뭐 상당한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는 거죠. 철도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도 운송 서비스의 개선 또는 운송의 안전, 공공복리 증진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하면 어, 철도 국토부 장관이 개선 명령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 대상이 되는 게 이제 교장 징계 공약 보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네, 다음 사십 조 전용철도 등록의 취소 정지입니다. 어, 철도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이제 면허 취소, 육 개월 내 사업 정지, 사업계획 변경 명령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고 얘기했었는데, 전용철도 같은 경우에는 어, 철도 사업자는 면허였지만 전용철도는 등록이었죠. 그래서 등록 취소, 정지, 어, 사업계획 뭐 변경 명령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등록 취소, 사업 저, 저, 사업 정지 요렇게 나눠집니다. 국토부 장관은 다음 각호에 해당할 경우 등록 취소하거나 일 년 이내 기간 정하여 운영의 전부 또는 일부 정지를 명할 수 있다. 철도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내였죠. 전용철도는 일 년 내라는 거. 다음 각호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그러면 이제 취소해야 되는 사유는 뭐가 있냐? 일 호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, 어, 이 호 삼십사 조 이에 따른 등록 기준에 미달하거나 같은 조 사망에 따른 부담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, 삼십사 조 이는 이런 내용이죠. 삼십사 조 전용철도 운영 등록에 대해서 이 항과 삼 항을 여기에 별도로 표시해 놨습니다. 삼 호 휴업신고나 폐업신고를 하지 않고 삼 개월 이상 전용철도를 운영하지 않는 경우에는 등록을 취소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취소하여야 한다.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. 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네, 여기 내용을 보면 일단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, 처음부터 등록 자격이 없었던 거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등록을 취소한다는 거고요. 등록 기준에 미달한, 등록 기준이라는 거는 등록할 때 요건을 만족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전용철도를 운영하는 도중에도 항상 그, 그 요건을 충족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. 만약 도중에 미달하게 되거나 하면, 어, 취소할 수 있다는 거고요. 어, 실제로 삼 개월 이상 전용철도를 운영하지 않는다고 하면 전용철도를 취소할 수 있다. 등록을 취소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.
네, 다음 사십일 조 준용 규정에서는 어, 전용철도에 대한 등록을 취소할 때는 어, 청문을 하여야 한다. 이것을 준용한다는 거고요. 그리고 어, 전용철도와 관련해서 타인에게 자기의 성명 또는 상호를 사용하여 전용철도를 경영하게 해서는 안 된다. 명의 대여는 원래 당연히 안 되겠죠. 예, 그렇습니다.